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월드 대한모터스입니다. 아, 여러분들 엠월드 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오늘 엠월드와 저희 대한모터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공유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피피티로 제작을 준비했고요. 이제 한 장씩 여러분들을 어, 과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단에 보시면 리퍼럴 연구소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저희 대한모터스는 리퍼럴 연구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퍼럴 연구소는 전문가를 소개하는 모임이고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오셔서 어, 여러 가지 활동하시고 자신의 사업을 어, 공유하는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장면은 엠월드 건물의 과거 저감도 모습입니다. 현재랑 조금은 다른 모습이지만 거의 비슷한 모습이고요. 칠 층까지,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고객용 주차장은 지상 칠 층에 있고요. 각 층별로 중고차를 구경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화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대한민국 넘버원 자동차 복합상가 엠월드. 엠월드는 규모와 편리함에서 기존의 자동차 유통문화를 혁신할 새로운 자동차 전문 쇼핑 공간입니다. 자동차 관련 문화 콘텐츠와 편의시설까지 갖추어 단순한 자동차 백화점이 아닌 자동차 문화의 랜드마크로 앞장서겠습니다. 실제로 자동차와 관련된 업무를 보실 때 저희 엠월드 오시면 지하에 있는, 지하 이 층에 보면 성능장, 뭐 카센터, 도색집, 내비치, 내비집, 뭐 사진실 등 뭐 중고차와 관련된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성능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차를 구매하러 오신 분들이 쉽게 차량 구매를 믿고 하실 수 있도록 원스톱 서비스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연 면적이네요. 연 면적이 나와 있고, 그리고 시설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 외제차 매장도 있고, 뭐 고객 응대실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량의 구매, 매각, 할부, 보험, 이전, 정비까지 엠월드 한 군데서 편리하게 원스톱으로 거래가, 거래가 가능하고, 또한 또 비 오는 날이나 이런 것들 어, 실내 공간이기 때문에 구애받지 않고 신차와 같이 잘 관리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엠월드만의 특별화된 자동 차량 관리 시스템과 시설 운영. 네. 그 건물 각 층에 총 열한 대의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컴퓨터는 현재 저희 엠월드에 있는 모든 차량을 검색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매매 종사원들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차량 정보를 고객님께 고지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기업이 운영하는, 음, 성능장, 점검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 보통 성능이나 점검을, 어, 외부에 맡기실 경우에는, 어, 이런 부분이 실제로 보장이 어려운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 이곳은 저희 엠월드의 어, 일 등 딜러들, 그러니까 많이 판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뭐 일 등이라는 거는, 어, 저희의 슬로건처럼 사용하고 있고요. 각 분야의 일 등이 모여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대한모터스는 지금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왼쪽에 보시면 일기를 통해서 저희 중고차 딜러분들의 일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활동하고 정비를 맡기고, 어, 이렇게 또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어, 서비스하는 장면들을 저희가 일기에 담았고요. 뭐 각 회사별로, 어, 자동차가 업데이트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저희 대한모터스에서 운영 관리하는 대부분의 차량이고요. 어, 구매 시에 현재 지금 판매가 완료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차량이 대부분 엠월드나, 어, 에스케이엔카에 업데이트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판매 완료된 차량을, 어, 미리 확인을 하시는 게, 어, 구매하실 때 요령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평소에 차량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카페를 계속 주시하고 계시다가, 어, 업데이트 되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어, 최대한 좋은 차량, 그리고 최대한, 어, 괜찮은 가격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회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왼쪽에 삼성차, 수입차. 이 차량에, 이 카페에 나온 차량은, 어, 모두 딜러분들이 다릅니다. 하지만 저희 엠월드 대한모터스 소속의 딜러분들의 차량입니다.
어, 이 카페에서 저희가 이제 무료 나눔도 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서 저희 딜러분들이 어, 서로 어, 나눌 수 있는 제품들을 올려서 지금 공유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렇게 구두도 이렇게 무료 나눔 한 내용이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폰 케이스도 이렇게 무료 나눔 하고 있습니다. 예, 중고차 이렇게 하다 보면 차량에서 어, 나오는 이런 물건들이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이런 것들 무료로 나눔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오셔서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두 분의 유튜버만 소개하고 어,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어, 저희 황원식 딜러입니다. 황원식 딜러 지금 대한모터스에서 지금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버로 활동하는 딜러는 황여사 딜러, 황원식 딜러. 이제 황원식 사장님 여기 검색하시면 언제든 찾을 수 있고, 대한모터스 황원식이라고 검색하시면 활동 후기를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워낙 또 인상이 좋고 많은 분들의 판매 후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서 지금 보시는 장면처럼 고객님이 원하는 광택, 그리고 앞뒤 타이어 자리 교체, 그리고 뭐 직접 배달해 달라는 그런 요청을 직접 이렇게 고객의 요청에 맞게끔 진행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 검색하셔서 꼭 눌러주시면 최근에 업데이트되는 내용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황여사 중고차입니다. 황여사 중고차는 이제 엠월드에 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에 몇 없는 여성 딜러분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찾아주시는 딜러시고요. 최근에도 워낙 많은 판매를 하면서 지역에서는 많이 찾아주시는 딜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저희는 또 네 분의 딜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각 분야의 전문가 딜러분들이 많습니다. 어, 경매를 잘 하고 계시는 딜러분도 계시고, 그리고 자동차 정비소를, 그 카센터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자 딜러님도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대한모터스, 엠월드 대한모터스라는 카페 안에서 저희가 공동으로 운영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음, 믿고 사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고차 사실 때 오셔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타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이제 고객님들이 뭐 이렇게 얼굴이 공개되시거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의사를 여쭤보고 어, 비공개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고객님이 출연하지 않게 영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 나는 출연해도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인증샷까지 찢어, 찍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엠월드 대한모터스 절대 잊지 마시고 어, 검색창에 엠월드 대한모터스 꼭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